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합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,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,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, 음, 다음 식의 도형이 실원이 되도록, 자, 문제의 포인트는 뭡니까? 실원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. 그때 저번 시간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게, 제가 실원이 있고 허원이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음, 이거 이렇게 있었죠? 실원, 그냥 원이라고 하죠. 우리가 알고 있는 원. 그 다음에 허원이 있었습니다. 그때 문제가 되는 게 요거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, 요게 부분이 원래 요게 루트 해가지고 이렇게 이분에 있었거든요. 이게 반지름이죠. 반지름. 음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이 중요했다. 볼 수 있을 텐데, 볼 수 있을 텐데, 자, 그래서 음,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가 A 부분이죠. 여기가 A 부분이고 여기가 B 부분이네요. 그리고 여기 전체가 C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실원이 되려면 실원, 실원의 조건이 있죠. 실원의 조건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보다 커야 된다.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실원의 범위입니다. 자, 그래서 바로 여기에 대입을 해보죠. a제곱 하면은 사 에이 제곱이 되고요. 자, b제곱 하면은 십육 에이 제곱이 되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씨니까 마이너스 사를 써주고 c를 이렇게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암산했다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영보다 커야 된다. 그쵸? 요게 중요한 포인트니까 영보다 커야 된다. 그래서 보면은 사 에이 제곱, 자, 더하면 이십, 십, 이십 에이 제곱, 그죠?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제곱, 그다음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되고, 이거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 되죠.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해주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십이는 영보다 작게 된다. 그러니까 이거를, 어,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, 여기에 자, 각각 왼쪽 오른쪽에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해도 되고, 얘를 요거 요, 요 전체 요를 여기 오른쪽으로 넘긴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. 그러면 영, 영이 있고 부등호는 영보다 작게 되겠죠. 이리로 넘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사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다 해서 a는 일과 삼 사이다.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문제를 간단하게 하나 풀어봤는데요. 뭐 그렇게 크게 어려웠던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실원이 돼야 되는 조건만 알고 계시다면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!